바지 더 으떼네요. <laughs> 이거 군인 활동복이야?
Fit the size.
연말 연초에 쇼핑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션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항시 이제 쇼핑을 하곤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카페 골라줘 카테고리 들어오면 이렇게 궁금해하는 새끼들이 좀 있어. 벨트 추천 좀요 막 이러면서 많이 궁금해한다고. 아, 그럼 한번 싹 들어가서 보는 거야. 클락스 관리 초지동 보안관. 한 번 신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스웨이드 지우개로 지워봤는데 앞쪽 작은 오염들은 지워지는데 뒤축에 번지는 느낌이 깨끗하게 안 지워지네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신고 다니시나요? 신경을 꺼야 되나 팁이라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전문 shoe care 업체에 맡기거나 하나의 멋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대로 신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정신 건강에 좋아요. 그게 벨트 추천 좀요. 아인슈타인 평소 스트리트하게 입습니다. 벨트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벨트가 밖으로 보이진 않고 허리 사이즈를 맞출 용도로 구매하려고 합니다. 허리 사이즈 세세하게 조절 가능한 벨트 있을까요? 추천 부탁드려요. 근데 스트리트하게 입으려면은 벨트 밖으로 빼서 입는 게 조금 멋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런 벨트들이 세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 이게 구멍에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조이면 조이는 대로 조여지는, 예, 그런 벨트를 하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굳이 보이면서 착용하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이런 벨트 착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게 가방끈처럼 계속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하나쯤 이제 장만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착용하면 이렇게 끈이 내려오는데 이것도 벨트 고리에 넣어가지고 보이지 않게 매치하시면 돼요. 어. 이런 채도 가성비 와이드 데님 추천. 유니폼 브릿지. 야, 누구나 입기 좋은 중청을 추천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가성비라고 하면은 너가 얼마까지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리바이스 실버탭이 핏이랑 컬러감이 진짜 예쁘거든? 너가 말한 중청 같은 핏인데 이게 핏이 정말 예뻐. 근데 와이드한 거를 구매한다? 그냥 이거 사면 되지 않냐? 유니폼 브릿지나 비슬로우의 이런 바지들 많이 취급하고 있고, 나는 개인적으로 리바이스 실버탭도 loose tapered fit이기 때문에 엉덩이랑 허벅지 여유롭고 밑단으로 올수록 좁아지거든? 그런 바지들도 한번 이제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백오십 주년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한 번쯤은 장만해봐도 되지 않겠어? 삼바 슈퍼스타 깜매범. 아, 이거 어려운 질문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요 정도 라인업이면은 삼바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개인적인 취향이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어떤 걸 추천했나 한번 볼까? 아, 박빙이야. 야, 이러면은 선택장애 와가지고 고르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너 스타일링 보고 형이 딱 얘기해줄게, 새끼야. 어. 예, 예, 요거 질문하고 끝이야? 완전 힙스러운 스타일이 아니라면은 슈퍼스타보다 삼바가 낫고요. 힙스러운 스타일링을 좋아한다면은 슈퍼스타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요거 어떨까요? 아오아르. 어, 별론데요? 중고인 건가요? 아니면 빈티지한 디자인인 건가요? 디자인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난해한 것 같습니다. 음... 실착용 된장포스 미드 닥치고 눈팅 삼 년. 실착용이긴 한데 저 세 군데 괜찮을까요? 꽤 크고 숱이 있는 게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유유. 공정 외 표면 손상, 접착제 및 오염. 어... 야, 난 이건 좀 심한데? 이거는 신다 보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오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좀 기분이 나쁜데? 어, 다른 데에 이제 오염이 생기는 건 상관없어도 이 나이키 스우시에 오염이 되어 있는 거는 못 참지. 하지만 좀 무던한 사람들은 요것도 그냥 신어버립니다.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은 신발은 신으면 더러워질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게 값이 저렴하다면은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이엠 건즈레스 콜라보 사십이 사이즈 많은 걸까요? 백칠십팔에 육십오 킬로그램인데 핑거홀에 손가락 넣었을 때 약간 길이가 짧아서 꽉 낀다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방금 입어봤을 땐 괜찮았고요. 좀 딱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떤 거에 사이즈 맞는 걸까요? 늘어나면서 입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 나는 괜찮다고 봅니다. 바지 더 으떼네요. <laughs> 군인 활동복이야? 미친놈 아니야? You monkey! 사이즈 나는 잘 맞는 것 같아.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딱 요 정도? 어느 정도 늘어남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입으세요. 근데 화장실엔 가위가 왜 있는 거야? 너희 가위 가지고 뭐 어디 자르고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새끼 화장실에 가위가 왜 있어? 핏 좀 봐주세요. 문어갱 핏 괜찮나요? 그리고 위에 둘 다 유광 패딩 입을 건데 위에 어떤 색이 어울리는지 대 달아주세요. 유광 패딩? 야, 완전 힙스러운 스타일링이긴 한다. 근데 이런 것 좀 이제 마른 친구들이 약간 좀 중성적인 genderless 느낌으로 매치하는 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야 뭐야 이거 소용돌이를 그냥 쳐버리네? 야, 요게 조금 더 힙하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너 엉덩이랑 허벅지 부분 꽉 끼는 거 너 느끼고 있어? 요런 거는 좀 불편해요. 어, 조금 더 턱이 잡혀가지고 아니면 혹은 패턴이 여유롭게 빠져가지고 싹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이 엉덩이 부분에서 너를 꽉 잡아서 놓지 않고 있습니다. 요런 바지들은 너한테 맞지 않는 바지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이 통이 밑에는 여유로운 게 딱 느껴지는데 위로 가면은 이게 뭐야, 묵직한 거 자랑하는 거야? 뭐야? 이거 엉덩이가 이렇게 <laughs> 내가 추천해주는 바지들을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체형이 나랑 비슷해 보이거든. 엉덩이가 크고 허벅지가 크고 또 이제 묵직한 친구들, 배가 좀 나오고 이런 친구들은 일반 이런 바지들을 입으면 안 돼. 이 체형이 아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핏이 괜찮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내가 이 체형이잖아. 핏이 좀 불편하다는 게 확 느껴져. 이거는 뭐 살짝 좀 변경을 해야겠다. 이 바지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지만 핏이 살짝 많이 아쉽습니다. 요즘에 또 유광 패딩이라고 하면 또 숏하게 나오는 건데 너의 이 엉덩이 꽉 끼는 부분을 그대로 노출할 수도 있단 말이야. 당장 때려쳐라. 아더에러 고스트 세일 제로 클럽 탈출 하나만 골라주세요. 어... 아, 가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이 조금 더 아더에러스럽고 좋기는 합니다. 요거는 좀 빡셀 것 같고 코디할 때. 예, 이런 것들은 누가 가는 거냐면은 맨투맨이 기본 컬러가 다 갖춰져 있는 친구들 중에 스트리트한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재미를 주기 위해서 구매를 하는 컬러고, 코디 활용도는 당연히 얘보다는 떨어지고, 트로피가 띵작! 역시 트로피죠? 어, 예쁘다. 요거 아니면은 요걸로 가는 게 가장 무난하게 입는 방법인 것 같아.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신발 포인트 색깔 빨강 vs 노랑. 야, 이거는 사람마다 조금 달라. 블루 계열을 스타일링할 때 편안하게 소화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런 레드 계열을 스타일링할 때 편안하게 소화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근데 요거는 옐로우 레드잖아. 요거 머스타드 컬러로 가시는 거 어떠세요? 근데 요거 강추할게. 이거 진짜 코디 활용도 으떼거든. 내가 세 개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 웬만하면은 얘 아니면 얘로 신어. 근데 sunflower는 또 꽉끈을 해야 되는데 신고 벗기 불편하단 말이야. 웬만하면은 이런 디자인의 슈즈를 신을 때는 이 머스타드 컬러 추천드리겠습니다. 의외로 코디 활용도 으떼고요. 레드나 옐로우처럼 크게 부담스럽지도 않아. 잘 묻어갑니다. 어, 그래서 요거 추천해줄게. 염색한 마르젤라 어떤가요? 피자 좋아. 원래 dusty pink였던 제품을 판매자가 염색했다고 하는데 색이 딱 제 스타일이라 보자마자 바로 구매 누르려다 꾹 참고 글 올려요. 브이룩에 이쁜 거 은근히 많아서 고민이, 하, 전 똥손이시라 이런 리폼된 제품이 좋더라고요. 제 눈에만 이쁜지 어떤가요? 예쁜데? 근데 이거 좀 칙칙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한국인이 이 피부가 노랗잖아. 그래서 이런 거 잘못 입었을 때는 누리끼리 누리끼리 될 수도 있다라는 거. dusty pink였을 때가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제품만 놓고 봤을 때는 나쁘지가 않은데 스타일링 할 때는 아쉬운 부분이 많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빨간색 단화 일, 이, 삼 반스 어세틱 볼트, 애너하임, 캐치볼 셋 중에 고민입니다. 혹시 그 외에 추천해 주실 거 있으면 뎁 부탁드려요. 아까 내가 보여줬던 요거 어, 요거 일단 무조건 강추드리고요. 나는 개인적으로 반스를 구매한다면 볼트가 나은 것 같은데 그냥 볼트 추천해줄게. 여기 세 개 중에서는 어 이십일 표. 아, 독보적입니다. 볼트로 그냥 가세요. 고민하지 말고 가 새끼야. 언제까지 고민할 거야. 아우터 투표 좀 해주세요. 노기믹 떠그민. 아, 이거 그건 거보다 떠그클럽. 어, 야 이거 진짜 외계인 fit, alien fit 제대로 나와버리는 패딩이야. 여기 조금 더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산산기어. 이거는 좀 완전히 힙한 사람들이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 패딩이고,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입는 사람일 것 같은, 파프도 약간 이런 식으로 생긴 패딩이 있거든? 아, 요걸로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산산기어가 조금 더 내 스타일링이긴 하네. 아웃도어 냄새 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은 에이씨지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냥 휘뚜루 마뚜루 입겠다 그러면 산산기어. 검정운동화 아농돌이. 안녕하세요, 서른한 살 늑다리입니다. 신발장을 정리해보니 올검 신발이 구두밖에 없어. 올검이 필요할 때 항상 구두만 신어왔더군요. 하얀 올검 운동화 하나 장만하려고 하는데 에어포스 블랙도 괜찮은지 아니면 요즘 더 괜찮은 신발이 있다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액대는 상관없으면 데일리로 신을 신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스타일링 한번 볼게요. 야, 야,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야, 검정 색깔? 나는 솔직히 말하면 포스만한 게 없다고 봐. 이거 슈프림 포스 아니어도 돼. 그냥 올검 포스여도 상관없거든? 포스로 가세요! 수아리 니트 괜찮나요? 와이파이. 다들 수아리 니트 가성비로 한두 벌씩은 가지고 계시던데 가격 대비 괜찮나요? 쨍한 걸로 하나 살까 하는데 밑단 시보리 접으면 탄탄한지도 궁금해요. 실착분들 색상 추천이나 사이즈 추천 좀 해주세요. 그냥 뭐 요거는 탄탄한 맛에 입는다라기보다는 이렇게 흘러내리는 맛에 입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성비로 무난하게 좋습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어, 아주 좋아요. 눈 올 때 양가죽 자켓 질문합니다. 눈 올 때 이런 양가죽 자켓을 입어도 될까요? 가죽이 상하거나 기포가 생긴다고 하셔서 여쭤봅니다. 근데 그거를 맞은 채로 좀 젖은 상태로 옷장에 넣어놓고 이러면 문제가 되는데, 들어가서 수건으로 티슈로 잘 닦아주고 하면은 크게 문제가 생기지는 않아요. 왜 눈 올 때 입을 생각을 해? 지금 이거 눈 올 때 이거 하나 입고 돌아다니면 추워 뒤져 새끼야! 아이에프 후드처럼 크롭한 후드 있을까요? 궁금한 사람. 크롭한 후드 많아. 요즘에 후드들은 대부분 크롭하게 내놓습니다. 어, 러드도 좀 그렇고, 나는 개인적으로 크롭하게 잘 입고 있는 거는 이 프로젝트 지알 후드 굉장히 크롭하게 잘 입고 있고요. 우리 인세인개러지 후드도 살짝 크롭한 느낌이긴 해. 내가 좀 가성비로 크롭하게 입었던 게 뭐냐면은 인템포 모드 후드 정도? 많이 크롭하진 않습니다. 가방 골라주세요.
어, 야, 이 칼하트는 근본 그 잡채. 지금 십만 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다? 그러면 가세요. 콜롬비아, 어, 요것도 유니크하게 들 수 있지. 근데 너의 스타일링이 잘 받쳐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자칫 잘못했다가 이 새끼 찐밥이야 뭐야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아, 이 새끼 감도 좋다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는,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가방이에요. 일 번이나 이 번 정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 패딩 사이즈 좀 골라주세요. 패딩 가성비 브랜드. 지금 season off 세일 해가지고 패딩 같은 것도 저렴한 거 많이 판매하거든? 굳이 무신사 스탠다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코드그래피로 가도 될 것 같고요. 디미트리 블랙 이런 것들로 가도 될 것 같고, 십만 원 미만으로 떨어지는 패딩들 있잖아요. 잘 찾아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특히 이 제품은 좀 너무 안 예쁜데? 이건 딱 나도 십 대 때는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아, 이거 reversible이니까 뒤집어서 또 입고 이렇게 입자? 그렇게 안 입습니다. 예, 그리고 더군다나 십만 원에 이런 제품을 가성비로 사게 될 경우에는 정말 일, 이 년도 못 입어요. 그러니까 지금 패딩을 만약에 산다고 한다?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좀 부탁을 해가지고 삼십만 원대 패딩 괜찮은 거 하나 사가지고 그거를 오 년 정도 입는 게 훨씬 나아. 그게 오히려 현명하게 쇼핑하는 방법이야. 한 삼 년 지나면은 그 이후로부터 공짜로 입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삼 년 할부로 샀다고 생각을 하면 되잖아. 이제 연말 연초인데 뭐 이런 거 다 고민하고 이러고 있어. 빨리 너 삶으로 돌아가가지고 새해 다짐하고 떡국 많이 먹고 이런 지금 겨울의 분위기를 즐기라 그 얘기야. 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끼우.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